세계 최고 부자들의 첫 번째 직업이었다는 거예요. 현대 정주영 회장, 롯데 신격호 회장, 대우의 김우중 회장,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다 출신입니다. 아, 이거는 좀 뭔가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현장을 뛰는 지리학자 김희재입니다. 부자가 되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다 가지고 있고 돈도 많이 벌고 싶잖아요. 보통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보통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근데 저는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지도를 잘 읽고 활용하는 힘, 또 현장으로 나가는 힘, 이런 것들이 부자가 되는 데서 가장 중요하고 특히 어떤 기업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질이 아닐까 싶은 게요. 제가 이 지도력이라는 책을 쓰고 이 ceo 강연에 많이 가는데 지도 좋아하세요? 이러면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가 손을 드는데 제가 일반인 대상으로 하는 강연에 가면 다들 어, 지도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이런 말씀을 하시니 하세요. 아, 이거는 좀 뭔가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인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현대 정주영 회장, 또 롯데 신격호 회장, 대우의 김우중 회장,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분들이 다 배달의 민족 출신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주영 회장님 같은 경우는 상습 가출 소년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냥 집에 앉아서 막 농사, 아버지 농사 지으라고 이제 큰아들이니까 그런데 농사 짓기는커녕 맨날 그 신문 동아일보 보고 어디 뭐 일자리 밖에 있으면 그걸 찾아가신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지도를 보시지 않았겠습니까? <laughs> 거기 일자리가 어디 인천에 있다면 인천으로 가고, 그죠? 서울에 있으면 서울로 가고. 그리고 그분이 처음 이제 인정을 받은 게 이 쌀 배달을 그렇게 잘했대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차도 없고 그러니까 자전거 배달을 했는데 생각해보세요. 이 수도권에 이 쌀 배달을 했다는 거는 이 수도권 지역의 지리를 빠삭하게 아셨겠죠? 그리고 그 다음에 그분이 뭘 하시면 자동차 또 수리업을 하시고요. 하여튼간 이 정주영 회장님의 인생을 쫙 보면 아 정말 이 지리 정보에 굉장히 밝으신 분이었겠구나 생각되고요. 특히 이제 놀라운 게 조선 사업을 시작하시는데 배를 만드는 사업. 근데 그때 우리나라가 조선소도 안 졌을 때래요. 박정희 대통령이 어, 만드세요. 어디 가서 차관 받아오세요. <laughs> 이러니까 이분이 그냥 영국에 가신 거예요. 그래서 막 은행장이랑 뭐 그때 바클레이라는 그 은행에서 이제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건 뭐 실제로 뭐 투자를 받는 이런 과정에서 이분이 지도를 그렇게 활용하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당시 허벌판이었는데 울산 지역에 조선소 지을 땅에 지도 그리고 항공사진 오백 원짜리 그때는 지폐였다고 해요. 지금 동전이지만 그 지폐에 거북선이 있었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잠재력 있는 민족이다 라고 하셨다니까요. 이분이 지도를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조선 산업을 처음 시작할 때 많이 활용하신 거죠. 그 이후에도 저는 이 정주영 회장님 보면 늘 상상력을 발휘해서 여러 간척 사업도 하고 지도를 바꾸시기도 했잖아요. 저는 우리나라 기업인 중에 이 정주영 회장님도 대단하신 것 같고 또 신격호 회장님 같은 경우도요. 일본에 고학생활을 했는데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때 신문 배달도 하셨고, 신문보다 사실 더 힘든 게 우유 배달이거든요. 왜냐면 더 신선해야 되고 무겁잖아요, 우유가 더. 그래서 이분은 우유 배달까지 하셨다고 하니, 아, 이분도 배달의 민족 출신이고, 김우중 회장님은 십 대 때 소년 가장이 되셨는데 그 방천시장이라는 곳을 장악을 하셨다고 합니다. 가장 아침에 일찍 나가서 이 신문 배달을 하는 그런 다른 경쟁자보다 더 빨리 돌려가지고 아예 거기서 가장 유명한 신문 배달 소년이 되었고 거의 뭐 기업 수준으로 하셨대요, 이분도. 그래서 저는 기업가가 되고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게 되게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김우중, 정주영, 신격호 회장님 모두가 다 소년 시절에 이 신문 배달, 뭐 쌀 배달, 배달을 하면서 공간 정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능력, 어떻게 보면은 배달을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매일 생각하는 거잖아요. 지도력을 기르는 데 있어서 이 배달만큼 좋은 것이 없기 때문에 십 대의 이런 경험들이 이분들이 새로운 사업을 시도하고 확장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이런 책이 있어요. 왜 백만장자들은 모두 어릴 때 신문 배달을 했을까라는 책이 미국에서 나왔습니다. 세계 최고 부자들의 첫 번째 직업이 신문 배달부였다는 거예요. 신문 배달을 십 대 때 하는 게 가장 쉽잖아요. 그러니까 어릴 때 계속 공간 전략을 짜는 연습을 했다는 건데, 이게 뭐 토마스 에디슨이라든지 뭐 심지어 워런 버핏까지도. 그리고 여러분, 월마트의 창업자 샘 월튼, 델 컴퓨터의 창업자인 마이클 델 뿐만 아니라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스티브 잡스, 팀 쿡조차도 신문 배달을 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아이티 기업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이 모든 공간 전략을 짜고 어떤 사업을 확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십 대 때 이 신문 배달을 했던 경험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는 거죠. 젊은 사람들이 새로운 꿈을 키우는 데 있어서 책을 많이 읽고 또 성실하고 뭐 이런 건 기본이고, <laughs> 플러스 지도를 잘 읽고 활용하는 능력이 기업을 성장시킬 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세계 최고 부자들의 첫 번째 직업이 신문 배달부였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제가 정말 놀란 게요. 여러분 삼프로 티비 아시죠? 거기에 김동환 프로가 굉장히 창의적인 혁신가시잖아요. 삼프로 티비를 그렇게 공중파 못지않은 수준으로 성장시키신 분인데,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우리 김동환 프로 역시 십 대 때 신문 배달을 했대요. 그러면서 어 나도 신문 배달했네 이러고 탁 이렇게 신문을 던지는 그 포즈를 취하시는데, 아 제가 놀랬습니다. 여전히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고, 그런 말씀 하세요. 아 요새 누가 신문 보냐. 물론 신문 배달 소년이 사라졌습니다. 요새 학생들도 신문 배달할 필요 없이 좀 부유해지고 우리나라 선진국 됐으니까요. 근데 저는 이게 여전히 정말 배달이나 공간 전략을 짜는 능력이 중요한 것 같은 게요. 여러분, 배달의 민족 그 김봉진 회장 아시죠? 그 김봉진 회장님이요, 전라남도 완도도 아니고 구도라는 아주 작은 섬소년 출신이고 십 대 때 혼자 이제 서울에 와서 자취하면서 학교를 다니신 거예요. 재밌는 게 뭐냐면 군대에 있을 때 그 항공사진을 해서 지도 만드는 작업을 하셨더라고요. 어릴 때 이렇게 새로 온 곳에 와서 고학도 하고 유학도 하고 군대에서 지도 만드는 활동도 하고, 비록 이제 뭐 디자인 같은 걸 전공을 했으니까 이제 웹 디자인 같은 것으로 이 아이티 회사에 입사를 하기는 했는데, 이분이요, 배달의 민족을 키울 때 한 프로젝트 이름이 대동여 지도 프로젝트였대요. 그게 뭐냐면 전국에 있는 이 전단지를 모아서 데이터베이스화하는 프로젝트를 하신 거예요. 처음에 이제 스타트업인데 돈이 없잖아요. 이분이 모든 지역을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머리를 써서 나름의 지도력이죠. 그 투자자가 있는 곳, 예를 들면 판교, 뭐 한남동, 뭐 강남, 딱 거기만 이제 프레젠테이션 하는 이제 투자 유치를 위한 프레젠테이션 날짜가 정해지면 딱 거기 가가지고 사람들 풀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모든 음식점 정보를 빨리 입력을 해서 프레젠테이션 하는 날에는 딱 켜보실 거 아니에요, 앱을. 그러면은 거기에 많은 정보가 딱 뜨도록 집중해서 공간 전략을 잘 짜셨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이십일 세기도 여전히 앱을 개발하는 그런 어떤 디자인 스킬뿐만 아니라 이분이 공간 전략을 어떻게 짤 것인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스타트업보다 훨씬 앞서갔고, 전국 지도를 펼쳐놓고 하나씩 하나씩 그 도시를 확장해 나가고 자신들의 어떤 그 서비스가 되는 지역들을 넓혀가셨잖아요. 그런 거 볼 때, 아, 역시 이십일 세기에도 지도력이 중요하고 또 공간 전략을 잘 짜는 게 어떤 사세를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짐 로저스라는 분 볼 때마다 아, 역시 지도 나아가서 지구본이 중요하구나 느끼는 게요. 그분이 예일대에서 역사 공부하셨잖아요. 나중에 영국에서 유학을 해요. 영국 사람들의 지도와 지리를 활용하는 법을 배우신 것 같아요. 근데 본인이 약간 컴플렉스가 있으니까 이제 early retire하고 파이어족 돼가지고 이분이 오토바이 타고 또 차를 개조해서 전 세계를 여행하셨거든요. 그래서 기네스까지 올리시고 이제 인생을 쫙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고 거의 환갑이 넘으셨었나? 아무튼 늙음하게 결혼을 해서 딸을 둘을 얻으셨어요. 얼마나 귀엽겠어요. 그 딸한테 준 선물이 뭐냐면 뭐 주식이나 채권이나 뭐 돈이 아니에요. 다섯 개의 언어로 된 지구본을 주셨던 것이고, 그리고 또 딸들이 계속 그 지구본을 찾아보면서 상상력을 기를 수 있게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. 경제를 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, 그리고 그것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일상생활에서 계속 훈련하는 게 부와 또 행복을 얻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 아닐까, 저는 이 짐 로저스의 자녀교육 사례를 통해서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부자들의 조기 교육, 물론 경제학을 배우고 또 금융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근데 저는 지리 교육, 또 이 지도력을 강화시킨 여러 가지 훈련들이 돈만 잘 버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행복한 곳을 찾고 또 나의 꿈을 펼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아닌가. 지도가 자신들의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